그리고 다음 립스틱하고 섀도우 스틱 아니면 하이라이트 스틱 만들기로 했었잖아요.
하이라이트 스틱. 네.
제가 베이스를 갖고 왔어요.
어.
식용유, 시어버터, 비즈왁스 이렇게 넣은 거예요. 왁스를 안 넣으면 되게 물러져요. 비즈라는 나무의 씨앗에서 얻어낸
음.
꿀벌의 즙을 모아서 만든.
그런 추출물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원료 중에 하나예요.
오.
요 베이스가 이렇게 하면 한 두 개가 나와요. 립스틱 요걸로 두 개 정도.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는 색감보다 더 훨씬 흐리게 나와요. 그래서 진하게 하고 싶으면 많이 넣으면 되거든요.
네.
약한 불에
네. 한 사 정도?
네, 굉장히 금방 녹아가지고 이렇게 녹고 있어요.
네. 어, 진짜 금방 녹네요?
되게 금방 녹아요.
오.
어, 빨간색 예쁘다.
네, 빨간색 이쁘네요.
어머.
와, 아, 재밌겠다.
너무 예쁘다.
이번에는 섀도우 스틱, 하이라이트.
섀도우 스틱 하이라이트.
여기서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웬만하면 굉장히 얇은 펄, 잘 안 보이는 펄로 하는 게 하이라이트 효과는 최고.
얇은 거. 어.
좋아요. 똑같아요, 방법은.
어.
요걸로 이렇게 하고 립스틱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 쓰는 섀도우 한 다섯 번 정도 긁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벌써 다 녹아가요, 이렇게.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펄기가 막 돌잖아요.
네네네. 오, 예쁘다.
근데 요것도 보는 것보다 발랐을 때 조금 더 흐려요. 그래서 나는 완전, 난 너무 강한 하이라이트를 할 거야 이러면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음. 네.
한 세 번 정도 더 긁어서. 그래서 이제 굳으면 끝이에요.
오, 너무 예쁘다. 향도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은은하게 지금 펄이 도는데 제가 봤을 때 쇄골에다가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은은하죠? 맞아요.
저게 립스틱으로 만들면 립밤 같은 느낌이라고요.
어.
하이라이트 하면은 진짜 이렇게 하이라이트 느낌으로.
맞아요.
예.
음. 너무 예쁘다 저거.
사실 이런 화장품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쵸.
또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하니까 이제 약간 나만의 시그니처, 나만의 뭔가가 필요하잖아요.
음,
딱 내 스타일대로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예.